고래 보석 돌려 쓰는 게 왜 쌀먹임? 쌀먹은 아니고 거지 새끼는 맞지. <laughs> 거지 새끼라서 죄송합니다. 똑똑한 쌀먹이지. <laughs> 쌀먹이라 죄송합니다. 남들 보석 육십육 개 쓴 동안 다 자기는 열한 개만 있으면 되니까 쌀먹은 맞지. <laughs> 죄송합니다. 쌀먹이라. 쌀먹이라 죄송합니다. 똑같은 거 여러 개 키우는 새끼들은 쌀먹이 맞다. 그건 게임한 게 아니라 용돈 벌고 있는 거거든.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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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라. 뭐 최고래 천육백이십이고 어쩌고 저쩌고. 왜 쌀먹인 거랑 만나면 고마운 거랑 양립하지 못하는 거라 생각하지? 보석 돌려 쓰는 게 쌀먹인 것도 맞고 배럭 구간에 신묘롱 끼고 와서 밀어주면 고마운 것도 맞는 거잖아. 바로 신묘롱 돌렸으면 쌀먹, <laughs> 쌀먹이구만.
아.
신묘롱을 돌렸으면 쌀먹이래. <laughs> 나 로스트아크에 이천육백만 원 썼는데 쌀먹이야. 하지만 보석 돌려 쓴다고 쌀먹이라 하는 너희들도 신묘롱 낀 부캐 달려오면 개같이 바로 받을 거잖아. 어? 보석 돌렸으면 쌀먹이라는 너희들도 신묘롱 낀 부캐 달려오면은 후다다다닥 받을 거잖아. 너희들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 인벤 피셜 쌀먹입니다, 여러분. 어, 저 인벤 피셜 쌀먹이라고 하네요. 역시 논리는 대황벤. 역시 대황벤. 논리는 대황벤. 완벽한 논리에 제가 반박을 할 수 없네요. 즐생맨 쌀먹 인정합니다. 로스트아크에 젠장 또 대황벤이야. 아, 젠장 또 대황벤이야. 로스트아크에 이천육백오십만 원 썼지만 저 쌀먹입니다. 보석을 돌려 쓴 적이 있기 때문에 저 쌀먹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 쌀먹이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젠장 또 대왕벤이야. <laughs> 로스터에 블래스터만 가득한 실멸 신멸 돌려쓰는 쌀먹 양이 조생맨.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쌀먹이라 죄송합니다 여러분. 젠장 대왕벤 피셜 쌀먹이 되어버렸잖아. 대왕벤의 논리에 반박해선 안돼. 대왕벤의 논리에 반박하면 인벤 삼십 초에 매달려버려. 오늘도 대왕벤이야. 대왕벤을 본 이상 나는 수긍해야만 해. 대왕벤의 논리에 나는 대왕벤의 논리를 받아들여야만 해. 역시 논리는 대왕벤. 젠장 이길 수가 없어. 대왕벤의 논리를 이길 수가 없어.
그 보석 돌렸으면 쌀먹이라니. 역시 대왕밴은 이길 수가 없어. 논리의 제왕 대왕밴, 논리의 제왕 인벤. 아니 근데 요새 쌀먹에 좀 뜻이 달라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원래 쌀먹이 이게 아, 그 이런 쌀먹이 이런 게 아니었거든요. 원래 쌀먹이 뭐냐면요, 옛날에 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는 게임에서 그 어떤 사람이 골드 먹튀를 했거든요. 골드 먹튀를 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변명글을 썼는데, 변명글 쓸 때 딱 한 말이 뭐냐면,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배가 너무 고파서 쌀 사 먹으려고 골드 먹튀를 했습니다. 이렇게 <laughs> 변명글을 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사람들이 이제 그 민, 다른 사람한테 비매너지, 다른 사람한테 이제 민폐 끼치면서 골드를 미친듯이 버는 사람들 보고 이제 쌀먹이라고, 너도 쌀 사 먹으려고 그러니? 이러면서 이제 조롱하기 시작한 게 쌀먹의 시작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한테 민폐 끼치면서 골드를 막 버는 사람들이 원래 이제 쌀먹이었, 쌀먹이었어요. 원래 뜻은. 원래 유래는 그거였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민폐 끼치면서 골드 버는 사람들. 로아로 치면 뭐 노보석으로 매칭 다니면서 막 쌀먹 골드 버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쌀먹이겠죠. 어쨌든 그런 의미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냥 내 마음에 안 들면 쌀먹이 되어버렸어요. 그냥 선쌀 필승. 그냥 내 마음에 안 들면 쌀먹이에요. 그냥 이제 예를 들어서, 아니 너 얼굴 왜 그렇게 생겼어? 너 얼굴 내 마음에 안 드네? 너 성형할 돈 없어? 너 성형할, 성형할 돈 쌀먹했어? 에라이 쌀먹 새끼. 에라이. 그냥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다 쌀먹이야. 그냥 너 목소리 왜 마음에 안 들어? 너 성대 왜 그래? 너 목소리 마음에 안 드네? 너 왜 성대 안 갈아쳐? 너 성대 갈아치울 돈 없어? 에라이 성대 갈아치울 돈 쌀먹했구만 쌀먹 새끼. 에라이. 너 왜 그래? 어? 아무튼 넌 쌀먹이야. 그분들한테는 빌 게이츠도 윈도우 쌀먹이에요. 워렌 버핏도 주식 쌀먹이에요. 그냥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쌀먹이에요. 젠장할. 그냥 직장인들도 쌀먹이야. 직장인들도 이제 쌀 사 먹으려고 직장 다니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직장인도 쌀먹이야. 그냥 모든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쌀먹이야. 쌀을 안 먹는 국가에 사는 사람조차 쌀을 사 먹기 전에 이제 그 쌀먹임. 이렇게 열정적으로 설명하는 나도 쌀먹이야. 그냥. 그리고 열정적으로 설명 안 하고 무시해도 쌀먹이야. 왜냐면 이 악물고 무시하는 거거든. 쌀먹 얘기 나오니까. 이 악물고 무시하네? 쌀먹이야? 어? 어? 쌀먹 얘기하네? 쌀먹이야? 아무튼 쌀먹이야. 그냥. 다 모든 존재가 다 쌀먹이야. 그러면 이제 이런 사람이 있어요. 백수는 뭐예요, 그럼? 백수는 이제 사자죠. 백수의 왕 사자. 뭔 소리지? 죄송합니다. 로스트아크에서 얼마 쓰는지 보는 방법 있거든요. 로스트아크에 이거 얼마 쓰는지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얼마 썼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나 얼, 저 얼마 썼는지 한번 봐볼까요?
이제 기다리면 나옵니다. 현재까지 이천육백이십육만 칠천오백 원을 사용했네요. 이천육백만 원을 사용했네요. 현재까지. 젠장. 이천육백만 원을 사용했지만 난 쌀먹이야. 젠장, 난 대왕벤, 대왕벤님들의 말에 의하면 나는 쌀먹이야. 보석을 돌렸었기 때문에 나는 쌀먹이야. 안 돼. 대왕벤의 논리에 수긍해야만 해. 나는 쌀먹이야. 아, 여러분, 쌀먹이라 죄송합니다. 역시 논리는 대왕벤 이길 수가 없죠. 보석을 돌렸으면 쌀먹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부터 반박? 반박 해보세요 한번. 반박하는 순간 그냥 인벤 삼십 초에 그냥 매달아 버리기 바로. 어? <laughs> 아, 농담이고요. <laughs> 아, 이 새끼 컨셉인 거 아는데 개꼴 받네. <laughs> 컨셉인 거 아닌 게 개꼴 받, 컨셉인 거 아는데 개꼴 받네. 네, 여러분. 근데 이, 이게 농담인 게 인벤에서도 이게 농담인 게 인벤에서도 이제 그 고래보석 돌려 쓰는 건 쌀먹이 아니다 라는 여론이 주류입니다. 일부, 일부 유저들만 이제 그게 쌀먹이라고 주장하는 거지 인벤 전체의 의견이 아니에요, 여러분. 원래 근데 진짜 세상이 바뀌었어요. 원래 쌀먹의 의미가 바뀌었어요. 그냥 이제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모든 게 쌀먹이 되어버렸어요, 이 세상이. 쌀먹의 의미가 너무 변해버려서 아쉽네요. 어. 근데 같은 캐릭 여섯 개로 숙제 돌리는 거 자체가 비정상이야? 역시 갈라치기는 대황벤이네. 젠장, 또 대왕벤이야. 난 쌀먹이 되어버려야만 해. 쌀먹이라 죄송합니다, 여러분. 고창 캠프하고 나보다 낮으면 쌀파는 쌀먹이야. 그냥 그냥 요새 쌀먹 의미가 너무 변질됐어. 요새 원래 쌀먹은 진짜 이제 골드 벌려고 남들한테 민폐 엄청 끼, 엄청 끼치는 사람들을 조롱하려고 쌀먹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 시작한 건데, 요새는 그냥 진짜 그냥 이제 하나의 욕설같이 됐어요. 단순한. 원래 이제 그 비꼬는 말이었는데 이제는 비꼬는 말보다는 그냥 야 이 시옷 비읍아랑 비슷한 이제 그냥 단순 욕설? 그냥 단순 욕설이 되어버렸어요. 안타깝습니다. 쌀먹에 쌀먹이 그냥 이제 단순 욕설로 변한 게 안타깝네요. 원래는 이제 뜻이 뜻과 유래가 있던 단어인데, 근데 원래 뜻 단어가 그렇게 이제 변질이 되는 거죠, 여러분. 살아가면서.